2026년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가다가 혹시 나 혼자 살아도 되겠는데? 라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집에 있을 때나 아니면 학교에 있을 때나, 아, 내가 굳이 이 집에 왜 있는지 모르겠다. 나 그냥 혼자서도 잘 살 것 같은데 맨날 부모님 잔소리 듣고 또 이것저것 심부름 하는 게 귀찮아서 나 그냥 혼자 사는 게 더 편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나요, 여러분? 저는 청소년 시기에 중학교 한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때 하도 부모님과 진로에 관해서 앞으로 뭐 해 먹고 살 거냐, 어떻게 살 거냐 이런 걸로 하도 다투다 보니까 아, 집 나가서 그냥 혼자 살고 싶다. 그냥 내가 알아서 공부도 하고 밥도 잘 챙겨 먹을 수 있는데 그냥 나 혼자 살고 싶다라고 어린 시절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제가 집이 있거나 돈을 벌거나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나가서 살 수도 없고, 뭐 그때 당시에는 이제 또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또 어디 나가서 밤에 늦게 돌아다니면은 경찰 아저씨들한테 잡혀가고 그래갖고 하는 수 없이 이제 집에 겨우겨우 붙어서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또 언제 이런 혼자 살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냐면은 제가 군대에 가 있을 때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됐습니다. 청소년 시기에 한번 하고 군대에 있을 때 다시 한 번 더, 아, 이거 나 혼자 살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 군대에 가면은 설거지도 내가 해야 되고 빨래도 내가 해야 되고 화장실 청소도 내가 해야 되고 그냥 모든 걸 다 내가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 뭐 음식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내가 책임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 내가 군대에서도 이렇게 잘했는데 아침에 잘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시간 맞춰 자고 잘했는데, 아, 이거 밖에 나가서도 할만 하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군대에서 나와보니까 오래 가지 못했고 또 금세 안 하게 되고 하는 것을 또 기억하게 됩니다. 또 막상 군대 안에서 아, 이제 진짜 나가면 혼자 살아봐야겠다라고 굳게 마음을 다짐하고 자취방을 알아봤는데 너무 비싸서 다시 이제 휴대폰을 껐던 기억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혼자 살아가는 것 같은데 사실 돌아보면은 부모님의 도움을 많이 받고 또 살아가다 보면 교회의 어른들과 또 학교의 선생님들, 친구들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엄청 유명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다. 사회적으로 관계를 맺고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살아가는 게 사람이라는 존재다. 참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이었는데 정말 성경적인 관점에서 사람에 대해서 잘 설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혼자서 힘으로 살아갈 수 없죠. 부모님의 도움도 받고 친구들의 도움도 받고 때로는 우리보다 나이가 어린 동생들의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동생들이 주는 즐거움, 기쁨, 그리고 귀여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한낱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마음의 위로를 받고 또 힘을 얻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정말 다양한 사회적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럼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 인간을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 성경을 통해서 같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먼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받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이냐? 첫 번째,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바다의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는 말이 무엇이냐? 우리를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대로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 우리라는 단어를 쓰죠? 나 혼자 있을 때 우리라는 단어를 쓰나요? 아니죠. 너 혼자 있을 때 우리라는 단어를 쓰나요? 아니죠. 너와 내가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우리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모양, 우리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는 말은 아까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 또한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함께 관계를 맺으시고 함께 연합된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우리가 그 모양, 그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도 관계 속에서 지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혼자서 있을 때 하나인 것이 아니라 우리도 관계 속에서 하나로서 온전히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나타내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이라고 할 때, 가족이라고 할 때 나만 있으면 가족이 아니죠. 우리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내가 있을 때 비로소 온전한 가정이 되죠. 우리가 교회라고 했을 때 전도사인 저만 있으면 교회라고 하지 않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 다음 세대에 주원이 혼자서만 있다고 해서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주원이와 저 또 많은 장로님과 권사님, 중직자분들, 목사님이 함께 있을 때 그것을 비로소 교회라고 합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2장 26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는 것이, 한 몸이 되는 것이 바로 한 사람이 온전하게 되어지는 것이라고, 온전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관계, 비단 남녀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교회 간의 관계, 또 친구와의 관계, 우리가 친구 있어요 라고 할 때 나 혼자 있는 걸 가지고 친구 있다고 하지 않죠. 그거는 이제 왕따거나 아니면 따돌림을 당하는 좀 안 좋은 경우인데, 우리가 이제 친구가 있다고 할 때는 내 옆에 다른 사람이 함께 있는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혼자 살 수 없다는 것을 때때로 정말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제가 청소년 시기에 그랬고 군대에 있을 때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아, 나 정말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부모님 도움이 항상 있지만 그럼에도 내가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교회가 항상 존재하지만 교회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는 순간순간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 내가 혼자가 아니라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관계 속에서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인 것이구나. 단순히 성삼위 하나님이 관계 속에서 나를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떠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관계를 맺는 존재로 창조하신 이유는 관계 속에 계신 하나님을 쉽게 떠올리고 생각하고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무엇보다 가장 필요한 관계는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의 의미는 두 번째, 생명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28절 중에서 특별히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 세 단어에 우리가 세 단어를 가지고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단어가 어렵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다. 그러나 이걸 쉽게 말하면은, 쉬운 단어로 바꾸면은 열매 맺고 자라나게 하고 땅에 가득 채워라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신데 어떤 복을 주셨냐? 열매 맺는 복을 주셨고 그 열매에 있는 씨가 다시 자라나게 하는 복을 주셨고, 또한 그냥 자라나는 것뿐만, 이 자라나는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열매 맺고 자라나는 것을 반복해서 온 땅이 가득 찰 수 있게 하는 생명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나눈 적이 있죠. 생명이 있는 나무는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 생명이 없는 나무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생명이 없는 나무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생명을 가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생명으로 다른 나무를 풍성하게 만들고 자라나게 만들고 가득 차게 만드는 생명의 풍성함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나만 사는 생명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생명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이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오냐? 바로 우리 하나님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늘과 땅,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또 땅에 사는 짐승과 우리 사람, 그 어떤 것도 어떤 생명도 하나님의 창조 밖에서 이루어진 것이 없습니다. 모든 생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생명의 근원은 우리가 오늘 숨을 쉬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이 생명이 있는 것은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열심히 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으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생명을 통해, 오늘의 호흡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사랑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후반절입니다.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정복하고 다스리라. 우리 하나님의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축복은 애굽의 왕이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과 달랐습니다. 애굽의 왕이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 이집트의 왕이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은 다른 나라 사람을 노예로, 포로로, 또 식민지로 삼아서 그 사람들을 이제 안 좋은 일이나 힘든 일에 써서 어렵게 하는 거였다면, 하나님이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은 그 땅을 풍성하게 하고 열매 맺게 하고 생명이 넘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보기에 좋았더라. 짐승을 만들고 뭐라고 하셨냐? 보기에 좋았더라. 우리 사람을 보시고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심히 좋았더라. 이 좋았더라라는 것의 단어의 의미에는 사랑스럽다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실 때 어떻게 보시면서 다스리셨냐? 사랑스러워하시면서 사랑하시면서 다스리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지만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우리가 힘들게, 우리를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마구잡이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마치 어린아이가 장난감을 주거나 보석을 주면은 가치를 모르고 마음껏 휘두르고 던지는 것처럼 그 가치와 소중함을 모른 채 아무렇게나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스럽게 보시면서 심히 사랑스럽게 보시면서 우리를 정복하고 다스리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이 있죠. 연세대학교의 표어로도 쓰이는 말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정복과 다스림 안에서 우리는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된 자유를 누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우리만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우리만 이 사랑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이 사랑을 전하고 나타낼 수 있는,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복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우리와 만나는 사람, 우리와 만나는 친구들, 우리와 만나는 선생님, 동생들, 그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섬기고 사랑으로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요즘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능력이라는 것을 정말 많이 깨닫게 됩니다. 사랑을 하지 못하고 사랑할 수 없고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는 것이 당연한 시대, 당연한 세대에 살아가면서 남을 사랑하는 것이 정말 우리 스스로가 바라볼 때는 손해보는 일이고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많이 느끼게 됩니다. 기부하면은 어리석은 것이고 또 남을 위해 봉사하면 시간 아깝게 왜 그렇게 하냐고 이야기하고 봉사하고 기부하는 것이 나의 자랑이 되어져서 순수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기보다는 나를 드러내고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때때로 느끼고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하나님이 주신 이 사랑으로 다른 사람에게 작은 사랑의 말을 하는 것이, 사랑의 행동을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진 최고의 능력이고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랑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심히 사랑스러워하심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관계 맺는 존재로, 또 생명을 가진 존재로, 사랑을 가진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관계는 형제 자매와의 관계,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또 친구 간의 관계, 또 스승과 제자 간의 관계, 이 관계는 안타깝게도 영원하지 못합니다. 사람의 인생은, 사람의 생명은 유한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관계에는 단절이 있고 우리의 생명에도 언젠간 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사랑은 완전하지 못하고 여전히 부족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족한 사랑과 부족한 생명과 부족한 관계를 허락하셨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처럼 부족한 것을 허락하셨을까요? 왜 나는 나를 돌아볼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나를 돌아볼 때 다른 사람을, 우리의 형제 자매를, 우리의 부모님을 완전하게 온전하게 사랑하지 못하고 늘 부족하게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일까요? 왜냐? 우리에게 완전한 사랑, 완전한 생명, 완전한 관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아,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도 주셨고 사랑도 주셨고 관계도 주셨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관계가 부족함으로써 우리는 더 완전한 관계, 더 완전한 생명, 더 완전한 사랑을 찾아 헤매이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나 그 사랑이 무엇인지, 그 생명이 무엇인지, 그 관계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기록한 목적이 우리로 말미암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더욱 풍성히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형상 중에 형상, 가장 완전하고 가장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는 그 이름, 우리를 온전케 하는 그 이름, 우리를 더욱 하나님과 가깝게 만드는 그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무엇을 해야 되냐, 무엇에 도전해야 되냐, 바로 오늘도 예수님을 만나는 도전을 시작해야 됩니다. 바로 우리가 오늘 해야 될 일이 열심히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또 내 스스로가 무언가 노력해서 이뤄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배드리는 이 시간, 기도하는 그 시간, 찬양하는 그 시간, 그 시간에 우리 마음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을 다시 한 번 더 만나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라는 찬양을 함께 고백하면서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 텐데, 정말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섬기는 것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후회가 아니라 자랑이요 찬양이 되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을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아멘.